아름다운 감성과 꿈을 가꾸는 행복한 인재 육성의 산실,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으로 초대합니다. 삶을 풍요롭게 하는 행복한 학생문화 예술교육의 중심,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 일반 현황. 청소년의 올바른 인성 함양을 위한 문화예술 활동의 장을 마련하고 다양한 문화예술 체험활동을 통하여 특기 및 적성을 개발하고 학생활동 중심의 문화예술 교육으로 창의성과 인성을 함양하고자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은 42,712제곱미터의 대지에 428억 원의 총사업비로 지하 2층, 지상 3층 규모로 설립된 다용도 복합 건물로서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을 위한 맞춤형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각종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을 위한 시설로는 1,146명을 수용할 수 있는 대공연장과 173석 규모의 다목적 홀을 비롯해 전시실, 소회의실, 사무실, 도예실, 공작실, 미술실, 기악실, 연극실, 밴드실, 바이올린실, 보컬실, 무용활동실, 국악실, 실내체육관, 골프체험실, 전산실, 종합정보자료실, 컴퓨터교육실, 인문학교실, 기계실, 아트리움, 암벽 등반장, 야외 농구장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꿈, 끼, 멋, 따뜻한 어울림, 행복한 학교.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은 올바른 인성과 창의성을 지닌 인재가 미래를 바꾼다는 신념으로 다양한 문화예술 체험활동을 통한 건전한 학생문화 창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성을 키우는 문화예술 체험과정 운영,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한 자유학기제 지원을 위해 일일 문화예술학교 및 방과 후 학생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 프로그램으로는 웹툰, 창의미술, 캘리그라피, 동요, 하모니카, 생활도예, 목공예, 칼라클레이, 사물놀이, 가야금, 난타, 오카리나, 핸드벨, 기타, 우쿨렐레, 보컬, 바이올린, 붐웨커 난타, 골프, 암벽 등반, 케이팝 댄스, 트램펄린, 뉴스포츠, 마술 등 음악, 미술, 체육 분야의 체험 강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문화예술학교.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은 문화예술 체험이 상대적으로 열악한 농산어촌 학교의 문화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체험활동 프로그램과 공연 행사를 현장에 지원하는 찾아가는 문화예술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 활동은 학교에서 희망하는 문화예술 체험활동을 운영하고 오후에는 우수 공연팀을 초청하여 성악, 연주, 댄스, 마술, 중국 변검, 사물놀이, 비보이 등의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행복 콘서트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독도교육체험관 운영. 나라사랑 독도사랑의 일환으로 독도교육체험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자긍심을 높이는 독도교육을 위해 각종 체험 코너가 조성되어 있으며 독도 실시간 영상 시청, 독도사랑 미니북 콘테스트 개최, 독도사랑 체험활동 작품 전시 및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예술적 교양 증진과 건전한 여가선용 프로그램 운영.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은 청소년의 예술적 교양 증진과 건전한 여가 선용을 위하여 토요문화예술교실, 방학 중 문화예술교실, 동아리 활동으로 교직원 문화예술 동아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참여하며 함께 즐기는 축제문화 선도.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은 꿈과 끼를 발휘하는 학생축제 운영으로 꿈나무 음악제인 경북초등학생 중창제, 경북중등학생 실용음악제를 비롯해 문화예술 한마당 축제를 해마다 개최하고 있으며 도내 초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뮤지컬, 오페라, 연극, 음악회 등 청소년을 위한 초청 공연 관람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육 공동체와 함께하는 문화환경 조성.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은 문화예술 체험활동뿐만 아니라 독서 인구 증진 및 독서교육 활성화를 위하여 어린이 독서 모임, 청소년 독서 모임, 학부모 독서 모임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야외 생태학습장 개방과 시설 대관으로 열린 문화공간 역할 및 서비스 제공에 힘쓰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행복한 문화공간 구축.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은 안전한 시설 관리 및 운영의 활성화를 위하여 재난 유형별 자체 훈련, 체험학습 강사 연수 강화, 체험활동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색사업. 경상북도교육청문화원은 특색사업으로 시를 통하여 심미적 감성을 기르고 올바른 인성 함양을 위해 시가 있는 문화원을 운영하고 있으며 찾아가는 문화예술학교 등을 중점적으로 추진하여 해마다 우수한 참여 실적을 거양하고 있습니다. 삶의 힘을 키우는 따뜻한 경북교육을 실현하고 심미적 감성을 지닌 미래 창의융합 인재 육성에 동참하고 더불어 경북 학생문화예술교육의 공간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소중한 발걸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청소년의 인성, 창의성, 예술적 감수성을 꽃피우는 모두가 감동하는 학생문화예술교육, 경상북도교육청문화원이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